되게 아재들 같다.
너무 맛있어.
지금 여기 나하 국제거리는 문을 많이 닫았고요.
저 집도.
저희는 새벽 4시까지 영업을 하는 오뎅 토다이? 오뎅 토다이로 가겠습니다. 4시까지 먹자는 소리야. <laughs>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저희 귀뚜라미인지 메뚜기인지. <laughs>
도라입니다.
어머니 저길 안 가도 돼? 재즈 캄스.
분위기가 그냥 그런데?
아, 사람이
뭐야?
어?
뭐야?
일본어를 모른다고 미안하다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뭐 5분마다 찾아면서 지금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. 근데 그냥 길가 돌아다니는 영상, 그냥 호텔로 들어가는 다이바 로이넷 호텔. 근데 여긴 것 같아. 여기 뭔가 바촌이네. 바. 다 바네 여기.
그러네.
다 바야 여기 다.
야, 저긴 뭘까?
오, 다섯 사람 바. 마가.
신기한, 진짜 신기한데.
내가 호텔촌이잖아. 그러니까 어른들 바가 있는 것 같아.
아, 뭔가
신기하다. 그냥 음식점 같은데 노래 부르네.
약간 보랏빛, <laughs> 약간 그,
아, 캬바레 느끼잖아. 약간 멍한 거 있잖아. 샷 bar. Welcome. 이거 봐, 다 핑크빛 보라빛 뭐야 여기. 홍등가요 여기? 마코친? Chill out. Chill out 좋네.
신기한 분위기다.
여기 완전 성인촌 왔네. 국제거리 뒤에 호텔 뒤편에 성인촌으로 왔어 여기.
돌면 바로.
아 그래? 아 근데 뭔가 맛있는 냄새 난다.
여기 뭔가 무서운 아저씨들이 많은 것 같아.
응,
왜 다 앉아?
원래 우리도 홍등가 앞에 이렇게 아줌마도 앉아있잖아.
아, 그래?
어. 이거 원래 똑같네, 가요바.
무서워, 여기. 야, 무서워.
다 왔는데?
어? 어, 동대, 동대.
저기야.
여긴데?
동대, 거기야.
어. 야, 나 앞니 왜 깨졌냐?
어?
또 있다고? 없다.
어.
따뜻한 거 먹으면 돼.
뭐야, 앞니 왜 깨져? 그래, 진짜 깨졌네. 미쳤네. 야, 여기 다 불안해, 여기.
야, 항상 의자에 앉아서
그래, 사찰 가라니까, 여기.
무서워.
그런 데라는
<laughs> 무서워.
아니, 아까 막 주모들 앉아있는 게.
무서워.
어머.
와, 여기는 완전 생로컬이야.
여기는 젊은이들 많네.
아, 자리가 없어.
자리가 없어.
서서 먹어야 돼?
서서 먹어야 돼?
자리가 없는데? 어, 혼자 써.
아, 이 차를 어디 가서 하나.
こっちがウイスキー、こっちカクテル。
こっちカクテルすべて。
カクテル。はい。
아까 마티니가 뭐라고? 마티니. 난 마티니 마시네. 마티니? 마티니? 마 있겠지?
칵테일.
칵테일은?
하나씩 찾아볼게요, 여러분.
세상에.
진토닉.
나도 그거 똑같어. 아, 이거네, 이거. 이거 마티니네. 700엔. 나 마티니.
그래?
ここ右ください。
右右
はい、右ください。
이동이 조용하네.
合ってる？
지켜보고 있어.
オッケー。
もっともっと直進ください。
정말 잘해.
これ右なの？右。
ないないないない。
まっすぐ？
直進です。
あ、そう。
直進です。
あ、そうなん。
直進です。 오리온맥주 2,000원.
오.
우리나라 카스랑 똑같네. 500ml 2,000원. 딴 거 골라도 되고. 드래프트가 비싸. 270엔. 먹어 먹어. 야, 그걸로 먹자 그래. 먹으러 가자.
조그만 거로 먹으면 안 돼? 난 조그만 거 먹을래.
오케이. 얘도 뭐 먹을래? 와. <laughs> 금세 저기까지 가 있었다고? 그래, 와인 싸잖아. 우리나라 와인 너무 비싸. 이거 봐, 다 10,000원.
어.
야, 이거, 아, 이거 5,000원 되지? 와인 싼 거 봐.
유학을 일본으로 가지 그랬어.
야, 와인 진짜 싸다. 뭐냐?
이동이는 관심이 없다.
이거 보고 있어, 난.
술 안 먹니?
편의점 음식들.
술 안 골라?
어.
나 그거 몰라. 예. 없지, 롤? 없는 거 같아.
롤. 롤 빵에 있겠지, 여기? 뒤에.
아니면 일본 라면 없나? 아니야, 맥주만 먹으면 되나? 안
이거 같은데? 뭐 이거라?
롤 되게 유명해.
오리온 비르.
다 맛있대.
5,000원짜리 칠레산 와인입니다. 편의점에 단돈 5,555엔에 파는 칠레산 와인이 있고요.
또 눈이 가는 거 있어?
까르베네 소미뇽 칠레 16년산 이게 이케아 10,000원. 네, let's go 결제해주세요. Let's go. 결제 let's go.
나 이거 먹을래.
아, 먹어. 오니기리 먹어.
악마의 오니기리래 임마.
오니기리.
110엔입니다. 형님들.
800원. 오.
110엔.